육십구 번도 보시면요. If you live in, 당신이 만약 사신다면요. The Czech Republic이니까요. 체코 공화국에 사신다면요. You will see Christmas니까요. 크리스마스에 관련된 소재 일단 아직 넘어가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크리스마스에 calf head니까요. 잉어의 머리를 볼 거래요. 크리스마스 잉어 머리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요. Easily in any town, 그 어느 장소에서도 볼 수 있대요. 체코를 가면요. On Christmas Eve니까요. 크리스마스 때요. 소재 크리스마스랑 잉어 나왔어요. 그렇죠? 잉어. It's traditional. 그게 전통이래요. 뭐 하는 게요? To eat kelp니까요. 잉어를 먹는 게 전통인 거네요. 그렇죠? For Christmas dinner니까요. 크리스마스 저녁으로요. 근데 A 보면 갑자기 It seems the Czechs, 체코 사람들이요. have been making their fortunes, 돈을 벌기 시작했대요. From the golden fish니까요. 금붕어를 가지고요. 아, 지금 크리스마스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돈 버는 소재 나오면 뭔가가 어색하죠. 그렇죠? 갑자기 뚝 끊긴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B 보니까 다행히도 also 나왔다는 건 앞에 내용 받겠다라는 거고요. 그렇죠? 보니까 you can buy a kelp니까요. 당신은 금붕어를 살 수도, 잉어를 살 수도 있대요. 그리고 밑에 크리스마스까지 발견했어요. 그렇죠? 그럼 뭐예요? 아, 먹을 뿐만이 아니라 살 수도 있구나. 추가 정보 하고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음. 뭐에 사는 거예요? 근데 to set free니까 놓아주려고 산대요. 크리스마스 때 잉어를. 어디다가요? In a river or lake니까요. 강이나 호수에 잉어를 놓아주려고 살 때도 있대요. 그래서 either way니까요. 그 둘 중에 어느 방법으로 하든 놓아주면 if 만약에 you put a Christmas kelp scale이니까요. 크리스마스 잉어의 비닐을요. 넣는다면요. In your wallet이니까요. 지갑에다가요. 한마디로 잉어를 놔주고 크리스마스 그 비닐을 유지하고 있었겠죠. 잉어의 비닐을. 그걸 지갑에 넣으면 그렇게 되면 the superstition이니까요. 미신이요. 이제 that 이하로 생겨나는 거죠. 어떤 미신이 생겨나요? You will have good fortune. 어? Good fortune이라는 건 아까 their fortune도 있었죠. A에요. 그렇죠? 이어서 나올 확률이 높겠네요. 그래서 돈을 벌 거라는 미신이 생긴 거예요. 아, 지갑에 잉어 비닐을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still 여전히 may, some may wonder, 누군가는 궁금해할 거래요. Why the kelp? 그러니까 왜 잉어인데? 라고 얘기하니까요. 그럼 이제 그 잉어의 유래가 나와야 되겠죠. 왜 돈을 벌었는지. 근데 C로 한번 가볼게요. 갑자기 a few centuries later, 몇 세기 뒤에, 아니 왜 그런 거였는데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몇 세기 뒤에 말이 조금 어색하죠. 그럼 어떻게 해요? It seems, 아, 이제 내가 어떻게 돈을 버는 건지 얘기해줄게. 뭐처럼 보였어요? 체코 사람들이 have been making their fortunes니까요. 돈을 버는 것처럼 보였죠. 그렇죠? From the golden fish니까요. 금붕어를 가지고 for centuries니까요. 몇백 년간이요. And 그리고요. kept a positive image of the fish니까 그 물고기에 대한 좋은 이미지도 계속 유지해 왔죠. 그래서 잉어는 잘 팔리는 종이었나 봐요. 그렇죠? 좋은 이미지니까 돈 벌려고.
그래서 the first written account니까요. 처음 쓰여진 이야기죠. of kelp니까 잉어에 대한 처음 쓰여진 이야기요. 그리고 kelp fish ponds까지 가, ponds까지 가야 돼요. 잉어 연못이죠. 그렇죠? 잉어 연못에 관한 이야기는 date back, 거슬러 올라간다 되는 거죠. To the eleventh century니까 십일 세기라는 건 이제 마지막에 현재로 돌아가야 되는 거죠. 맞습니까? 시간상의 흐름이요. 그래서 C에도 today를 봤다면 아, 과거부터 현재까지 진행하는구나를 알 수 있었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십일 세기 전으로 도, 거슬러 올라가요. 그때가 언제예요? Monasteries 니까요. 그 수도원들이 maintained, 유지를 하고 있었죠. The ponds, 연못들을요. To provide food니까 음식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연못을 유지하고 있었다. 그 연못에 아마도 잉어를 키웠었나 봐요. 그렇죠? 그 다음에요. A few centuries later, 그러니까 이제 몇 년, 몇, 몇백 년이 흐르고 난 뒤에는요. Raising kelp in the pond, 연못에서 잉어를 키우는 것이 became a big business니까 커다란 사업이 된 거죠. 처음에는 어떻게 음식 먹고 살라고 이제 수도승들이 연못에다가 잉어를 키웠던 게 몇백 년이 지나서 오늘날에 이르니까 돈을 벌게 해주는 산업이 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요. One of the biggest pond systems니까요. 가장 커다란 연못 체계 중에 한 개는요. 뒤에 삽입을 넣어줬죠. 그렇죠? 부가 설명이요. 사십오 킬로미터 상당의 길이의 golden drain이니까요. 그냥 요거는 고유 명사예요. 그냥 연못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잉어 연못. 그게 was built, 지어졌죠. To raise kelp니까요. 잉어를 키우기 위해서 커다란 양식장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today, 오늘날에는요. fisherman이니까요. 어부가 harvest, 수확하고 있죠. The fish, 잉어를요. From October to November이니까요. 시월 달에서 십일월까지, 그렇죠? November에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안전하게 다니셔도 돼요. 왜? 뱀이랑 벌이 없는 달이죠. 그렇죠? November. 그죠? <laughs> 자, 자, 볼게요. Just in time. 딱 그 시기에 적절하게 이제 수확하는 거죠. For the fish, fish feast니까요. 잉어의 축제를 하기 위해서 딱 적절한 시기인 거죠. 자, 그래서 이거 무슨 내용이었었냐면 간단하게 행운의 상징인 잉어에 대한 글이었어요. 행운의 상징인 잉어요. 그쵸? 선생님이 뭐.